포카! 오늘도 오복이답게 멋지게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겼다. 상대는 태달입니다. 요즘 계속 핵을 이용한 덱만 업로드를 하다 보니까 이성장 뽕맛에 조금 취해보려고 흐름을 들었습니다. 수호자 10클, 흐름은 12클래스인데요. 수호자는 여기 보이는 신나크리 자리에 고눈꿈으로 박아버리고 흐름으로 밀어버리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래도 상대가 태극이 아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여기 신낙 자리에 이눈꿈 흐름이 떴는데 여기에 그냥 덮어 씌울 겁니다. 저는 요즘 수호자 신낙덱을 돌리면 그냥 이 신낙 자리는 못 먹어도 고 6성 이상 그냥 박아버려요. 수호자가 되던 안 되던 그냥 고눈꿈으로 박아버리고 마음 편하게 합니다. 어차피 신낙자리 두 개가 불발이 나더라도 충분히 버틸 수 있는 라운드까지는 이 수호자가 버티기 때문에 막 조마조마하면서 예전처럼 신낙자리를 간보지 않아요. 초반에는 그냥 냅다 꽂아버립니다. 지금 4성 성장이 떴는데 5성으로 됐죠. 이 성장 특성을 살려서 그냥 1라운드에 이렇게 쭉쭉 몇 개의 주사위들을 고눈꿈으로 만들어버리면 2라운드부터는 경기가 매우 수월해집니다. 상대가 압박을 받는 강도도 몇 배로 더 심해지고요. 이게 오늘 영상 녹화를 하고 있는 이성장의 뽕맛입니다. 지금 운이 굉장히 좋았어요. 신낙자리 1라운드에 미쳤다 이거는. 7성 수호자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럴 리는 없겠지만 상대가 버틴다면 8라운드까지 깡딜로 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첫 판부터 운이 좋은데 뭐 이렇게 바로 떠버리면 콘텐츠를 할 수가 없는데 신낙수호자 덱에서 거의 절대적인 필드 배치가 됐기 때문에 나머지 신낙자리 아래 하나 보이시죠? 저기를 또 눈꿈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밑져야 본전이니까요. 진짜로 여기서부터는 수호자를 없앤다는 개념으로 플레이를 합니다. 조커를 이용해서 수호자를 복사하고 또 수호자끼리 합치면서 수호자를 삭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필드에 고눈꿈 흐름들이 쌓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좋은 팁이죠. 이 한 개의 자리로 나머지 14개의 공간이 자유로워진 것입니다. 이거는 진짜로 멋진 일이에요. 마치 비유를 하자면 수호자가 모든 비바람을 막아주는 지붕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붕 아래의 흐름들이 이 집의 기둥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자, 지금 제가 영상각을 보려고 아래쪽에 신낙자리에 눈금을 올리고 있는데 만약 지금 녹화 중인 상황이 아니라면 저는 지금 여기 있는 조커를 모두 흐름으로 바꿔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릴 것입니다. 상대가 죽을 때까지요. 아마 이 말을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어차피 상대는 죽어요.
하지만 저는 그래도 영상각을 보려면 흐름을 한 30개 정도는 맞춰야, 아, 오복님 영상 올릴 게 없었나봐요 하시려던 분들이 말이 쏙 들어가게끔 그런 필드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제가 빌드업에 우선으로 SP를 소비하고 있어서 업그레이드 타이밍도 약간은 더딘 편입니다. 이렇게 변칙적으로 기존의 틀과 다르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건 아까 여러분들이 보셨던 1라운드의 신낙 7성 수호자 때문이겠죠? 스팀팩을 맞은 마린 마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참 재밌네요. 오, 수호자 또 떴다. 이게 테달이라서 크게 의미는 없는데 조금 더 버틸 수 있는 덱을 만났다면 아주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필드의 컨디션입니다. 이 정도면은 투성장의 모든 것을 다 보여줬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뭐 이쯤 되면은 거의 건드릴 게 없어요. 사실 이렇게 뭐 눈금을 다시 수호자 눈금을 올릴 필요도 없고, 다만 제가 아까 목표로 했던 이 흐름의 30개 눈금 이상 올리는 이 작업만 마무리를 하면은 제가 조금 더 만족스럽게 이겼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상대는 필드를 보면 압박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빌드업을 제대로 하지 못했어요. 상대 입장으로 보면 지금 현재는 가장 답답한 그런 상황이고요. 참담한 심정일 겁니다. 오른쪽에 돌고 있는 이 성장들만 조금 잘 떠줬으면은 제가 멋진 필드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대 필드의 몹들이 미쳐서 날뛰고 있는데요. 오늘은 정말로 재미로 이성장의 뽕맛을 느끼기 위해서 이렇게 덱을 돌려봤습니다. 상당히 재밌는 경기였고요. 자, 이렇게 승리하면서 경기를 마쳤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3종 세트도 꼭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매일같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구독하기는 무료입니다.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